자, 바보 김세경.
싫어.
바다 보여요, 안 보여요?
안 보여.
바다 봐봐.
안 보여.
음? 뭐? 음?
세경아, 엄마가 그렇게 울면 달래줄 수 없다고 했잖아.
아, 수건 두 개.
이건 뭐야? 두 양쪽으로 열려있네?
어.
헉, 이것 봐라.
아빠, 아빠 들어가 봐. 여기 샴푸도 있어, 저기.
야, 문 열어놓고 있으면 어떡해.
아니, 왜? 어때?
어.
어때?
신유 좋아? 어때?
어, 나 똥 싸고 있어.
좋아, 신유야? 따뜻한 물 난주 틀어줄게, 이게 다.
아빠, 아빠도 들어가.
응? 아빠도 조금 있다가 난주 따뜻한 물 틀고.
신유가 찍어줄게.
응.
오씨.
왜? 저, 저게 뭐지? 저기 올라가 볼까, 우리?
뭐? 저거?
저 위에 엘리베이터 타고 사람들 엄청 많이 가네.
저거?
어, 저게 뭐 있는지 모르겠네.
엄마 여기
저게 뭔지를 봐봐. 저 위에 올라가고 싶은데 사람들 많은데.
엄마 여기 와주세요, 아빠.
여기 있다.
자,
아빠는 맥주 한 잔.
<laughs> 아빠.
바다를 한번 보면서 유람선 온다.
아빠 신유 좀 자도 돼?
응. 자, 좋아?
근데 잠이 안 와.
좋냐고 너.
아,
생각 안 하고.
우리 집 냉장고 생각도 안 나.
야, 이거, 이거 받아 먹어.
아빠는 오션뷰에 맥주 한잔 하겠다.
우와!
밥 먹으러 가자.
아빠 자동차 타야 돼?
어?
자동차.
어, 차 타고 나가야 돼.
아!
걸어서 먹을 데가 없어, 이게.
아니 왜 자동차 타야 돼? 나 엉덩이가 자동차 타고.
금방 가. 고파, 안 고파? 신이 배고파, 안 고파?
배고파, 배고파, 배고파.
그러니까 밥 먹으러 가자. 아빠 양말 없어서 양말 사고. 가자, 배고프대, 아들.
가자, 가자.
맛이 어때? 휴지 갖고 올게. 휴지. 자, 휴지. 응. 맛있냐? 어? 감자도 있다, 신냐. 감자 아빠가 이거 그거 하지 말랬어. 먹어. 맛있어?
세경이가 이거 좀 찍어줄래?
세경 호텔.
우리 밥 먹고 갈 거야. 아빠 한 잔만 먹고. 맛있겠다. 세경이 치킨 먹자. 아빠 좋아하는 거 나왔다.
세경 이어폰 좋아?
봐봐.
뭐라고?
이렇게 다 해놨어. 이렇게 봐봐.
친구, 짜증 낼 거야, 안 낼 거야?
아빠. 그런데 나
어, 누구 자리야 여기?
여기?
응.
저기 사장님.
응?
저기 아빠 자리.
뭐야? 어?
아빠 자리.
뭐냐고 도대체.
아빠 자리도 아니잖아.
응? 혼자 즐기고 있고.
근데 아빠도
맛있냐? 이를 한잔 할까? 발견 못하는 것 같아요.
질이 안 좋아.
응? 난 이거 감각이야. 응. 반응이 앉아.
봐봐.
응.
이렇게. 어때? 그래도 맛있어 보이지 않아?
모르겠다. 먹어봐야지. 별로 안, 안 맛있어 보이는데?
맥주 갖다 놓을까? 어? 맛있어 보이지 않아? 땡초 참치?
응.
어때?
어. 응.
쓰레기통도 비었고. 아빠 나 자리.
응. <gasps> 훨씬 좋네. 어? 세경이.
응?
훨씬 좋네, 이제.
잘했지.
어? 잘한 건 아닌데.
자리가 엄청 잘했.
너, 네가 엄마 아빠를 움직이게 했잖아.
어.
<gasps> 훨씬 좋네. 어? 딸내미, 엄마 다시 찍어라, 사진. 응?
들어갈게.
비켜봐. 어, 세경이 훨씬 좋아졌어. 팔 층 올라왔는데 훨씬 좋아졌네. 어? 앞으로는 무조건 방 바꿔달라고 해야 되겠네.
어?
어?
뭐라고?
방 바꿔달라고 해야겠어, 앞으로.
왜?
훨씬 좋아졌잖아. 아니, 세경이가 그래서 올라온 게 아니라 세경이가 떼써서 엄마 아빠가 <laughs> 바꿔달라고 해서 오게 된 거지.
어, 진짜 좋다.
똑같긴 똑같은데.
그냥 좋은 느낌이지.
음.
그리고 우리가 너무 어질럽혀잖아.
방이 더 좋아.
화장실 똑같은데 노, 높아져가지고 훨씬 좋아졌지.
아빠 제가 여기 많이 와봤어. 어, 높으니까 산도 보이고 바, 바다는 안 보이지만.
바다는 저쪽에서 어차피 거실에서 보이잖아.
아빠 나는 할 말 있는데. 아, 여기.
응?
아빠 나 여기 멀빵 와봤어. 아빠!
왜?
여기에 여기. 아빠 여기 봐봐.
다음에 삼 박으로 예약하면 되겠네. 주중하고 주말 회사과 이틀하고 저거 공짜 한 번 하고 이러면 되겠네.
공짜 저 금요일날 해도 되잖아.
어.
우리 나중에 여기 또 와야겠다.
어, 또 오게 개선하고 올게, 아빠가. 아유, 힘들다.
아빠, 나 그리고 있잖아. 나 더 좋은 게 뭔지 알아? 높은 데 이번에는 십이 층 해달라고.
또 못 밟을 뻔했어. 어?
아빠, 아빠 어떤 친구가 놔둔 방은 조금 안 좋.
서비스. 응?
나 어떻게 된지 알아? 봐봐, 여기 안쪽은 조금
응.
아니, 어둠이 찍으란 말이야.
녹았고 여기 안쪽은 조금 녹았어.
알아서.
어?
아빠 어때? 예쁘지?
어, 아빠 저 가서 아몬드 좀 들고 와봐, 세경이.
아몬드가 어디 있어?
저기.
엄마, 옆쪽 옮겨.
아빠는 맥주, 새로운 느낌으로 맥주 한 잔.
여기 앉아봐. 여기 앉아봐, 세계야, 친구야.
아몬드 여기에?
응.
친구야, 여기 앉아봐.
아몬드 뭐예요?
앉아봐.
이거 말이야, 아빠?
어.
이거 아몬드?
앉아. 아니, 여기 이렇게
응, 주세요. 어떤 게 무슨, 무슨 맛이고 딸기모찌 이거?
이거 크림치즈.
자전거에 두 발, 두 발 타는
딸기모찌 맛있나?
어, 아이스크림 모찌야.
이건 딸기모찌가 아니잖아.
이건 아이스크림 모찌. 딸기 안에 들어있는 거. 이렇게 해서.